너무 배고파서 십오 분 컷으로 안주 만들게요. 모두 이마트 델리 제품인데 이 세 음식 모두 홍콩 음식이더라고요. 안주로 딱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이 홍콩 매콤 샤브샤브는 이 그릇 그대로 조리해도 되는데 저는 예쁘게 먹고 싶어서 전골 냄비에 넣어줄게요. 짜잔! 소고기, 물, 매콤 소스. 이번엔 새우 완탕인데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려도 되지만 저는 그릇에 옮겨서 담아볼게요. 오, 젤리 같아. 이번엔 고소한 참깨 닭냉채예요. 토마토, 닭가슴살. 이제 드레싱까지 뿌려주면 끝!